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솔솔솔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새하얀 구름과 하늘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초록초록 높다란 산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하나님, 이번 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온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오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쑥쑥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육 절입니다. 너는 힘을 내고 용기를 가져라. 장차 너는 백성을 이끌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 땅은 내가 이 백성의 조상에게 주기로 약속했던 땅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김성길 목사입니다. 어, 오늘도 영상 앞에 모인 우리 어린이들과 또 우리 모든 부모님들에게 감사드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은혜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목사님이 전해줄 말씀의 제목은 약속의 땅, 네, 약속의 땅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셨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신 이유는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한 것이었죠. 그 땅에 들어가서 어, 예수님의 복음을 온 세계에 전하는 민족으로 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그들을 인도했던 모세가 죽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굉장히 슬프겠죠. 그래서 멈춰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자, 이제 너희들 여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너희들이 목표한 가나안 땅, 내가 너희들에게 주기로 약속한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이제 가야 돼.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가라고 명령하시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제목은 약속의 땅. 네, 약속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천국도 약속해 주셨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도 이 약속의 땅, 천국을 향해서 가고 이 세상에서도 올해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 갈까? 뭘 위해서 살아야 될까? 그러면서 목표를 잘 정해서 가볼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어, 주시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도 목사님이 이제 그림을 통해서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일 것 같습니까? 여기 보면 이분은 모세 할아버지예요. 그래서 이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왔는데 나이가 이제 많아졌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갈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 할아버지가 이제 여호수아 장군에게 그 일을 맡기게 되는 거예요. 너는 이제 나 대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데리고 가라. 그래서 지금 머리에다가 기름을 붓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구약에서는 이렇게 하던 일을 맡길 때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거든요. 그래서 모세 할아버지가 여호수아 장군에게 기름을 붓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모세 할아버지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자, 이렇게 모세 할아버지는 편안하게 죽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이렇게 딱 안겨서 하나님 나라로 네, 들어가게 된 거죠.
예, 그래서 모세는 이제 이 산에서 세상을 떠났는데 하나님의 나라로 이제 승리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우리도 다 이렇게 이 땅에 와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을 다 열심히 하고 나면은 하나님이 우리도 천국으로 다 데리고 가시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는 사명이 누구에게 맡겨졌다고요? 바로 이 여호수아 장군에게 맡겨진 거예요. 멋있죠? 이 가죽, 어? 가죽 옷 이것도 다 입고 이렇게 아주 멋진 장군이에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 장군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야, 여호수아야, 이제 모세가 죽었지만 너는 이제 이 백성들을 데리고 일어나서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 땅으로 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내가 모세에게 준 이 성경 말씀을 잘 묵상하고 이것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게 될 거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지금 하나님 말씀을 여호수아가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자, 여러분 일어나서 우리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갑시다. 그래가지고 이들을 이제 데리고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록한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고 여호수아에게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중요한 비결을 가르쳐 줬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싸움도 싸워야 되고 승리해야 되는데 비결이 뭐냐? 이 성경이에요. 성경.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을 주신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clears throat> 늘 읽고 그것을 묵상하고, 우리 지티에스 묵상하잖아요. 말씀을 늘 묵상하고 생각하고 읽어서 말씀을 지켜라. 그러면 네가 하는 일이 잘 될 것이고 네가 가는 길이 승리하고 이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도 성경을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랑해야 돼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어린이들은 아직 성경을 잘 읽을 수 없지만 그러나 앞으로 글씨 잘 배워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생각하고 살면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잘 될 수 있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형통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이제 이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내용을 그림을 한번 보겠어요. 하나님은 이제 여호수아에게 말씀도 지키라고 하셨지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런 약속을 했어요. 자, <clears throat> 이 그림을 보면은 예수님이 지금 우리 어린이를 업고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발자국이 네 개씩 있어요. 하나는 예수님의 발자국 두 개, 하나는 이 어린이의 발자국 두 개. 근데 이게 여기까지 가더니 딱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는 두 개예요. 왜 두 개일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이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내가 이제 업어줄게. 그리고서는 예수님의 등에 탁 이렇게 업혀서 가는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 우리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항상 예수님과 함께 가야 되고, 힘들 때는 예수님 저 좀 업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 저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시고 편안하게 갈 수 있게 해주시는 거거든요. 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일까요? 네, 이 그림을 보면은 자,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사람들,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요단강. 네, 이쪽은 가나안 땅이에요. 이쪽은 가나안 땅 건너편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다 여기에 모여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모세는 이, 이 지역에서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함께 이제 야, 우리 이제 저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자, 이렇게 하고, 이 앞에 보면은 법궤, 하나님의 법궤를 제사장들이 다 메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앞에 메고 가야 요단강이 쫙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요단강을 갈라내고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림 두 편을 같이 묶어놨어요. 이렇게 이게 법궤예요. 이 안에 이 법궤가 있어요. 그 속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은 이렇게 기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단강이 쫙 갈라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된 것이거든요. 자, 우리 어린이들 오늘 제목이 뭐라고 그랬어요? 약속의 땅이에요. 하나님이 저 멀리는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해 주셨고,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우리 어린이들에게 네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는 네가 계획을 세우고 네가 비전을 갖고 목표를 세우면 내가 그것을 너에게 줄게, 이런 약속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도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면서 목표, 우리 어린이들의 꿈이 뭐예요? 앞으로 어떤 사람 되고 싶어요? 네, 하나님 기뻐하시는 훌륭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계를 구원시키고 싶어 하는데 여러분을 통해서 이 구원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했습니다. 어, 모세가 죽었지만 하나님은 또 여호수아에게 이제 말씀해 주셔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어린이들도 세상 사는 동안 저 천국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표와 또 꿈과 비전을 잘 만들게 해주시고 그것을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약속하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 감사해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드린 헌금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일에 사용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번 주도 하나님의 자녀로 씩씩하게 믿음을 이야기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